심리적 요소, 트라우마라는 부분이랑 그를 괴롭히는 인간적인 결점은 모두가 함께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심리적 요소, 트라우마와 그를 괴롭히는 인간적인 결점, 이 성격적 결점은 완전히 연결되어 있는 세트예요. 심리적 요소는 얘가 가진 어떤 인간적 결점 때문에 이게 트라우마가 된 거예요. 아빠가 나보다 언니를 좋아해서 트라우마야 라고 하려면 아빠가 누구를 좋아하는가가 신경 쓰이는 성격이 바탕이 됐기 때문에 가족 중에 나 말고 딴 사람을 좋아하는 게 나한테 상처가 된 거예요. 근데 아, 난 자유영혼이야. 아빠 나한테 관심 좀 없었으면 좋겠어. 이런, 이런 사람이라고 치면 부모님이 나 말고 형한테 매달리고 있는 걸 보면 어떨까요? 안심이야. 걔들은 그게 상처가 되지 않아요. 그죠? 왜냐면 난 그를 통해서 자유를 얻었거든. 그런 것처럼 어떤 트라우마는 개인 인간적인 결점이 가진 그 베이스로 된 성격에서 초이스가 되는 거예요. 학생이 썼던 어떤 시나리오 중에, 중에 하나는 외모적인 지적을 어렸을 때 팔에 털이 많아갖고 털 많은 거를 지적을 받아가지고 그게 엄청난 트라우마인 애가 나왔어요. 털이 엄청 많은데 누가 나한테 털 많다고 하면 나 우리 엄마가 털 많으면 미인이라고 나를 세뇌시켰었기 때문에 <laughs> 얘가 나를 칭찬하나? 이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털 많은 거가 상처가 되려면 어떤 성격이어야 될까? 소심하고 내성적이죠. 누군가가 나한테 말해준 게 나한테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거예요. 어떤 면에서 자존감이 약간 떨어진 상태였을 수도 있겠다. 어린 시절에. 그런 베이스였을 때, 야, 너 못생겼어. 이렇게 얘기를 하면, 어, 나보고 못생겼다고 했나 봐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똑같은 상황을 놓고 누군가에게는 트라우마고 누군가에게는 그냥 뭐, 지 생각이 그러나 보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내 어떤 인간적인 결점의 베이스가 되는 성격을 바탕으로 트라우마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그 인간적인 결점과 트라우마, 심리적 요소가 가진 트라우마는 완전히 연결되어 있고 내 성격적 결함이 트라우마를 만든 거예요. 그게 겉으로 극대화된 사건이에요. 근데 보통은 이 트라우마를 고쳐야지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트라우마가 고쳐지려면 인간적인 이 결점이 고쳐져야지 이 트라우마가 없어져요. 내가 만약에 누가 나를 막 지적하고 이런 게 막 항상 상처가 된 애였어. 근데 남을 신경 쓰지 않겠어. 평가받고 이런 거에 집착하는 이 성격이 고쳐지면 예전에 누가 나한테 털이 많다고 했든 얼굴이 못생겼다고 했든 그런 게 상처가 아닌 상태로 바뀌는 거야. 어, 그때는 그게 그렇게 힘들더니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었네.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구나를 알면서 사실 그 트라우마가 극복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것들로 하셔야 돼요.